요즘 저를 좀 좋아하시는 것 같네요, 언니. 요즘 좀 전화를 자주 하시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I'm
I'm, I am sorry.
sorry.
아니에요?
Very.
Very sorry.
음.
무슨 심경의 변화가 있어서 이렇게 하셨어요, 언니? 아, 안 물을게요, 알았어요.
그 일단 아니고 이 단도 아니고 미안해요.
<laughs> 왜?
일단 왜냐면 너가 너의 업무가 아닌데 어, 뭔가를 하는 것 같아서 뭔가 언니가 되게 미안해요.
어, 아니에요. 어, 어, 아니에요.
음.
뭐 이런 얘기도 할 줄 아셨어요, 언니?
사실 있잖아요.
<laughs> 네.
그 너가 저때 깜빡하고 못했잖아요. 그때도 내가 뭐 뭐라 말할 수가 없었던 게 부탁을 하는 처지기 때문에 뭘 말을 못, 말을 못 하겠는 거예요.
어, 미안해요, 언니.
어. 그렇잖아요. 네 업무가 아니잖아요, 사실 이거는.
그래도 제 업무가 아니진 않죠. 같이 갔다 왔는데.
맞네요.
그럼요. 같이 갔다 왔잖아요, 또.
맞네요. 같이 갔다 왔네요.
맞아요.
음.
근데 언니, 제가 방송을 좀 봤는데 이거 다 반장님이 책상 사신 거예요?
네.
<gasps> 음, 네.
좋죠.
어머, 뭐야. 어머. 최첨단이네요.
네. 세련됐죠?
네.
음.
아, 이게 먹방할 때 올라가는구나.
네. 세련 바가지죠?
오, 맞네요.
음. 이런 거 처음 봐요?
네.
음.
얘기만 들었는데 처음, 앞에 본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유튜버 책상이구나.
어, 뭐, 사실, 최근 들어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 어, 내가 정말 테니스 치길 잘했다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그, 복잡하고, 막 그런 게 테니스 치면서 전부 다 해소가 되더라고요. 신경을 안 쓰게 되고, 예전에는 사실 이런 일이 닥치면, 뭐, 이렇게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전전긍긍했는데, 요즘에, 아, 될 대로 되라, 이런 느낌이에요. 진짜.
사실 우리 가게는 잘 굴러가요. 어떻게 되든.
음. 어, 맞아. 라떼님. 내가 요즘에 그래서, 어, 테니스를 정말 내가 잘 배웠다 생각이 들어요. 테니스를 안 배웠으면 내가 아마 정신병원 갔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오히려 저는 반대로 생각했는데.
왜요?
언니가 테니스를 안 쳤으면 뭔가 조금 더 신경을 쓸 수 있지 않았을까. 이렇게 할 생각을 할 줄 알았는데 또 오히려 반대네요. 너무 감당하기 힘든 그게 오니까.
어, 근데 폭탄을 맞았는데 어떻게 감, 더 감당을 해요?
그건 맞아. 죽어, 이미 죽었는데.
<laughs> 예, 폭탄 맞아서 폐허가 됐는데 뭐 어떻게 해요?
맞아.
어, 거기 가서 뭐 타다 남은 밥그릇이라도 찾아야 돼요?
아, 그, 폭탄 안 맞는 게 다행이죠.
그건 아니잖아요. 어. 그냥 이미 지나간 일이에요. 맞죠?
맞죠?
이미 폭탄은 터져가고 이미 지나갔어. 지나가고 다시 평화가 찾아왔거든요. 언제 그랬다는 듯이. 그런데도 그 폭탄 터진데 풀이 자라기까지는 시간이 걸리잖아요.
맞아.
음.
제가 택배를 꼭 찾아야겠네요. 택배를 꼭 찾을게요, 언니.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 우리 추자 언니 어떡해.
내 골방에 갇혀가지고.
벼랑 끝까지 밀렸는데.
몽키가 나한테 카톡으로 뭐란 줄 알아요?
뭐라.
요즘에 방송에 신경을 못 쓴다고 하더라고요. 내가 그렇게 보였나 봐요. 그, 그 친구 눈에는. 근데 사실 말이 맞는 게 뭔가 여기 앉아 있잖아요. 웃을 일이 없었어요. 근데 이 약간 그래도 방송을 하니까 거짓 웃음이라도 지어야 되잖아요.
음.
그게 잘 안 나오더라고요. 나는 또 뭔가 계속 집중도 못하고 뭐 그랬었거든요. 음. 어머나, 데이드림님도 느꼈대요.
계속 갔다 올게요, 언니. 좀만 기다리세요. <laughs> 갔다 올게요.
<laughs> 내 택배가
그거라도 오면
나 사실 있잖아요. 방송을 한 이 주 쉬려고 했었어요. 최근에 테니스도 안 쳤어요. 덥기도 덥고 막 잡생각도 너무 많이 나고 그래서 안 쳤는데, 아 이러면은 안 될 것 같아서 목요일날 나가기 시작했죠. 근데 아니 뭐라 해야 되지? 뭔가 집중이 좀 안 되는 느낌이었어요. 최근에 계속 어, 그런 일들 때문에 빵빵빵 터지니까 이게 음 맞아. 쉬고 싶었는데 사실은 쉬면은 약간 병이 더 날 것 같은 거 알죠?
쉬면 생각이 많아지니까.
어, 어. 맞아. 쉬면 생각이 더 많아질 것 같아서 이 방송 핑계라도 대고 가게라도 나와야지 뭐라도 애들이라도 얘기도 하고 뭐라도 먹, 먹고 하지. 어, 아가씨 문제 맞아요. 음. 가게 차려준다고 해서 나간 아가씨가 오퍼스 아가씨 빼가라. 그것도 어, 내 방송을 보고 그 친구가 전화 왔어요. 전화 와서 오해를 했다고 자기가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가띠들 많이 그만둔 거 아니에요. 여기 다 있어요. 여기 우르르 쾅쾅 다 있잖아요.
차고 넘쳐요.
음. 근데 내가 얘기를 안 해주니까 이렇게 추측글을 쓰시는구나. 지금 추측글을 쓰시는 것 중에 하나도 맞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추측글 쓰지 말아요. 어떻게 생각해 주시면 되냐면, 아, 추자 언니가 최근에 아, 조금 넋이 나가 있던 게, 아, 개인적으로 무슨 일이 있었었구나. 아, 그렇게만 생각하면 돼요, 그냥. 음. 그렇잖아. 사람이 원래 또 이러다 보면 다시 돌아, 돌아오기까지도 시간이 걸리잖아요. 음. 난 내가 여기서 방송하고 있는 게 되게 신기하겠다, 그죠?
저요?
어.
그쵸. 원래 여기 시청자였으니까.
아니, 아니야.
왜요?
내가 최근에 겪었던 그런 일을 이건 다 알잖아요.
아, 언니, 언니가 방송하는 게 신기하다고요?
어. 어.
아, 항상 그래서 요즘 방송을 계속 챙겨봤어요.
자, 너 정말?
풀로.
어떤 느낌이었어요? 내가?
다 알고 있잖아요, 저는.
음.
근데도,
영 점 영영영영일 퍼센트도 얘기 안 하죠?
네.
너무 신기했어요?
그러니까 저도 약간 할 줄 알고, 뭐 또, 네, 할 줄 알고 봤죠.
본 거예요? 어.
근데 언니가 아예 어, 안 하시더라고요.
음.
음. 그 조금 마음이 안 좋았달까?
음.
그래서. 그리고 추자 언니가 요즘 가게에서 엄청 밝아요, 여러분. 근데 뭔가 그게 좀 더 마음이 아팠어요.
음. 아니, 청취자 입장에서 매우 궁금하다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내 사정을 말한 거잖아요, 나이트님. 내가 사실 최근에 이런 이런 저런 일이 있어서 힘듦이 있어서 방송도 약간 칙칙하고 그랬었다라는 거잖아.
맞아요.
어, 그러면은, 어, 추자 언니 힘내세요. 아, 그런 일이 있었구나. 그렇게 하면 되지. 어, 정말. 그래, 이봐라. 김문희 그랬구나. 그런 일이 있었구나. 언니 잘 생각 정리 잘하세요. 어, 이런 그런 거 있잖아요. 맞죠?
그 저거 이상 할 필요가 있나?
어. 시청자 입장에서는 궁금해요. 말 안 해줄 것 같으면 왜 꺼냈어요? 안 들으면 되잖아!
<laughs>
<laughs>
그리고 뭐 자기 일도 아닌데 맞잖아요.
음. 택배 계속 신경, 신경 좀 써주세요. 알겠죠?
알겠어요, 언니. 저 언니 같이 있으니까 좀 울적해지네요, 갑자기.
그럼 나가서 일해요.
<laughs> 알았어요.
그래.
마음이 안 좋아요.
한이 좀 풀어줘요.
알았어요.
음.
안녕히 계세요.
음. <laughs> 내 우울증이 <laughs> 전달됐나봐. <laughs> 저희 아가씨가 그만두고 뭐 그 그만둔 자리는 또 다른 사람이 다 채웠고 그런 문제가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내가 여러분, 어, 최근에 그런저런 일들 때문에 조금 방송을 좀 집, 집중을 못했어요. 그래서 아마 방송 보시는 분들이 아, 이 언니 왜 이렇게 텐션이 떨어졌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셨을 텐데, 이해해달라고는 뭐 안 하는데, 뭐, 뭐 어쨌든 이것 또한 나의 역량이죠. 뭐 사실 그럴 때일수록 뭔가 티가 더 나면 안 되는데, 내 측근도 그렇고
빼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내가 내 방송을 돌려봐도 뭔가 근심이 그득한 게 보였고, 뭐 그런 것도 내 역량이 부족한 거겠죠. 뭐 한편으로는 아, 되게 좀 인간적이었어 내가. 음, 조금 이, 이, 이런 게 조금 인간적이었나? 인간적이라고 해야 되나? 음. 뭐 그랬어요 아무튼. 그래도 이제 때마침 또 우리 또 반지하님께서 이 책상을 또 이렇게 뜻하지 않게 보내주셔가지고, 어, 제가 또 환경을 싹 바꾸면 또 기분이 훨씬 좋아질 것 같아요. 음. 아, 찬바람이 불면 내가 떠난 줄 아세요.